직장인인 김용원 씨의 취미는 골프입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골프를 쳐야 직성이 풀릴 정도로 푹 빠져 있죠. 그러다 보니 건강은 늘 뒷전이 됐습니다.
엘보 여기 그냥 팔꿈치가 아파가지고 도저히 이제 못 칠 때, 그럴 때는 운동 자체를 못 하니까 깝깝하기도 하고, 주말이 되어 쉬어도 쉬은 것 같지도 않고 땀을 못 흘리니까 운동을 좀 심하게 해서 아파가지고 운동을 못 할 때 그때는 좀 화도 좀 나고, 그럼 또 뭐 사는 게 별 재미도 없고 그랬던 적은 있습니다. 팔꿈치 여기 정확히 여기 저도 이제 요즘은 엘보랑 이런 얘기를 하던데 저도 비슷한 게요.
직장 생활로 인해 피로가 누적돼 있는 상태에서 운동까지 자주 하다 보니 팔꿈치와 어깨, 목, 허리 등 여러 부위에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목 부분, 요 뒷부분이 좀 많이 뭉치고 힘을 쓰다 보니 불편해서 약간 이 부분이 흔들리 바로 있거든요.
스트레스, 과로, 자세, 이 세 가지가 목 어깨의 긴장도를 높이는 가장 큰 세 가지 이유인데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제대로 된 워밍업이 안 되고 안 좋은 상태에서 또 이제 근육을 쓰게 되면 2차적인 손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치료 자체는 아픈 위치를 중점적으로 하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근육을 좀 풀어주면서 인대나 힘줄을 강화시켜주는 쪽으로 같이 약침을 진행할 겁니다.
침치료로 신체 전반의 순환을 돕고 약침 치료로 손상 조직의 회복과 누적된 치료를 해소해줬습니다.
걸렸던 거. 지금은 조금 아프다 싶으면 바로 갑니다. 그냥 바로 가가지고 증세를 설명하면은 늘 관리가 되고, 그 다음에 통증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사그라들고, 그 다음 또 좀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이제 선생님들이 봐주시니까 어깨가 아프면 이때는 반드시 안정을 취해라 하면은 그때는 절대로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저도 지금 상태로 가면은 건강하게 한 90세까지는 골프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포츠 손상은 항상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육이 뭉친다든지 뻐근하다든지 뭔가 안 좋은 징후가 있는데 그 징후를 무시하시면 나중에 큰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 큰 손상으로 이어졌을 때 다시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꽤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회복을 해서 다시 그 경기에 혹은 스포츠에 임한다 하더라도 또 다시 손상될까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예전만큼의 기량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큰 손상이 오기 전에 뭉치거나 뻐근하거나 안 좋은 느낌이 있을 때에는 잠깐 휴식을 취하면서 적극적인 치료에 임한다면 즐거운 스포츠 생활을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